예, 예레미야 52장 1절에서 11절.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딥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렇게 가고 싶은 수요 예배지만 또 잘 가지지 않았던 수요 예배가 오늘 종강 예배로 드리게 됐습니다. 뭐 오신 것 되게 감사하고 또 축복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생전에 안 해봤지만 옆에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해봐요. 악수하면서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인사해봐요. 한번 악수 안 해봤죠? 악수해봐요. 모처럼 한번 해봐요. 잘 오셨습니다. 예. 예. 휴대폰 내려놓고 악수 한번 해봐요. 예. 마지막에 오는 게 가장 제대로 한 겁니다. 잘 한 겁니다. 마지막에 안 오면 앞에 거 다 왔는 거 소용없어요. 자, 그래서 항상 마지막을 잘 봐야 되는데 오늘 마지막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누가 마지막 왕이에요? 시드기야 왕이 제일 마지막 왕이에요. 왕이 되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나이 몇 살에 왕이 됐다고요? 21세라고 그러죠? 여러분 21세 안 된 사람 있어요? 딴 사람은 왕 되는데 여러분들 뭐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보통 엄마의 아버지의 말이잖아요. 근데 사실 아버지도 사실 21세에 한 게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성경을 볼 때 그렇게 보면 안 되죠. 우리가 예수님 닮으려고 할 때 33살에 돌아가신 거를 닮으려고 하면 다 죽어야 돼요. 지금 안 죽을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뭔가 그것을 생각해야 되죠. <clears throat> 몇 년 동안 왕이 됐다고 얘기해요? 11년 동안. 우리가 잘 아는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왕이 됐다. 어머니 이름이 하무달인데 왜 어머니 이름이 나올까요? 그 형제들 중에서 이복 형제들이 많아요. 근데 하무달의 형제는 두 사람이 나와요.
하무달이 낳은 형제는 그렇게 돼 있고요. 하무달은 누구냐 하면 립나 사람이다. 예레미야는 누구냐 하면 이 예레미야서를 쓴 사람 아니고 예레미야라는 이름을 가졌던 많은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도 10사람이 넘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딸이었더라. 예레미야라고 하면 보통 제사장 족속일 가능성이 있어요. 이름을 아무 이름이나 지었지 않습니다. 그 족속에 따라서 쓰는 이름들이 다 있어요. 그렇게 <clears throat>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 종각 예배니까 마지막 왕을 얘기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늘 시작이 있으면 좀 끝이 있고 그 끝을 잘 봐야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야단치는 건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받기 위해서 열심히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날을 기다리면 예배 안 빠지고 이렇게 예배 드려야 되는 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출석 잘한 사람을 7명을 뽑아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준비를 하면서 하다샤 선교회가 있어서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랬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이 마지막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그 마지막을 장식했는지 오늘 찬송가 속에서도 가사 속에도 있었지만 한번 보도록 해요. 2절에 보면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았다 그래요. 누가요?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은 어떤 사람이었는데 그 모든 행위를 본받았느냐 하면은 첫 번째로 바벨론을 반대했어요. 누구를 반대해요? 바벨론은 어떤 바벨론이에요? 바빌로니아라고 하는 우리 역사책에 나오는 큰 나라를 얘기하는데, 지배하고 있는 사람 밑에서 그 사람을 반대하면 어떻게 돼요? 위험해요. 위험해. 목숨이 위험하고 살아나기가 어려워요. 근데 대들은 거예요. 학교에 가면 총장 말을 잘 들어야 되고, 회사 가면 사장 말을 잘 들어야 되고, 또 반에 들어가면 반에서 제일 힘센 사람 이름 뭐죠? 반장 말고 힘센 사람.
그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 말 안 들으면 작살나요. 지금 그래서 여호야김은 하나님을 그걸 악하다 그랬어요. 악하다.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멸시하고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다. 그건 하나님입니까? 바벨론이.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래서 거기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수님한테 대들면 돼요, 안 돼요? 예? 대들면 보통 사람은 야, 버릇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하나님 믿는 사람은 너 이제 큰일 났다. 하나님께 대들었기 때문에 이제 벌 받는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죠? 3절에 보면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내어 쫓아내기 시기까지 이르렀더라. 급기야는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를 쫓아내게 됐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예루살렘에서 쫓아낸 것처럼 일단 들려요. 들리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아예 못 찾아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하고 떨어졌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바벨론을 배반했기 때문에 너희들은 망한다. 실제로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배신했다고 왔습니다. 배신한 사람이 왕이 오면은 그걸 문을 열어줄까요? 안 열어줄까요? 배신한 사람이 문을 안 열어주죠. 그러니까 군대를 데리고 와서 포위를 딱 합니다. 그래도 열어줘요? 안 열어줘요? 안 열어줍니다. <clears throat> 왜요? 아직은 먹을 게 있고 아직은 내가 왕노릇 할 수 있는데 문 열어줘 보면 그 사람 종노릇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열어줍니다. 누가요? 시드기야가. 절대로 안 열어줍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4절에 시드기야 9년 열째 달 열째 날, 그러니까 시드기야 9년 10월 10일 바벨론 느부갓네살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라면 모든 군대를 데리고 그 왕이, 그 큰 나라의 큰 왕이 1000km 넘는 그 거리를 달려와 가지고 예루살렘이 뭔데 조그마한 거 몇 명 못 사는 그 성 하나를 포위를 합니다. 대단하죠. 이 예루살렘 보통 사람들이 사는 나라가 아닙니다. 그 포위를 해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공격을 해요? 성을 쌓기 때문에 안 나오기 때문에 뭐 기다리면 뭐 굶어 죽겠지만 그렇게 안 합니다. 바깥에다 성을 쌓습니다. 토성을. 흙을 지고 와가지고 짐에다 어깨에다가 흙을 지고 와가지고 쏟아부어가지고 그 성을 넘을 수 있도록 흙을 이렇게 계속 쌓습니다. 토성을. 그래서 성을 함락시키는 거죠.
그런데 그 토성을 몇 년 동안 쌓았다 그래요? 여기에 보면 1년 6개월, 딱 1년 6개월이 돼요. 1년 6개월이 되면 11년 4월 9일이 돼요. 딱 1년 6개월, 하루도 안 빠지는 1년 6개월이 돼가지고 그 이제 성이 이제 넘어가면 이제 그 성이 함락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에 이제 그 성이 허물어지니까, 허물어지기 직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먹을 게 없어서 지금 양식이 다 떨어지고 안 그래도 힘 떨어지는데 성벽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건 뭐 완전히 그날이 온 거죠. 그래서 여기는 시드기야가 왕을 데리고 도망갔다고 얘기 안 해요. 군사들이 도망을 갔는데 왕이 끼어갔어요. 같이 따라간 거예요. 이렇게 군사들하고 7절에 보면. 근데 어디로 도망가냐면 사람들이 안 지키고 있는데 성벽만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성벽을 사이에 이렇게 틈바구니가 있었던 거예요. 그 틈 사이로는 사람이 안 다니는 건데 밤에 그 길로 가니까 지키지를 못하고 빠져나갈 수 있었던 거예요. 빠져나가 가지고도 사람이 안 다니는 왕의 동산이 있어요. 왕 혼자만 다니는 나라를 이제 계획을 세울 때라든가 이럴 때 이렇게 늘 이렇게 혼자서 다니면서 생각하는 동산이 있어요. 박정희 대통령 때는 그 방 이름을 내가 잊어버렸는데 그 방에서 혼자 이렇게 생각하다가 창문을 이렇게 내려다보고 있는 게 이제 그게 그런 공간이에요. 왕이 혼자서 생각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그게 왕의 동산인데 그 옆에 조그만 길이 왕이 다니는 혼자만 아는 비밀길이 있었는데 그 비밀길로 군사들이 다 빠져나가서 바깥으로 연결하게 돼 있었던 거죠. 그 바깥에는 갈대아 군인들이 딱 둘러싸 있기 때문에 정문으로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 길로 빠져나가자마자 아라바 길로 갔다고 그랬는데 예루살렘은 조금만 그 감람산을 넘기만 하면 내리막길인데 쭉 내려가면은 바로 그 꼬불꼬불꼬불 내려가가지고 굉장히 깊이 내려가는데 사해 쪽으로 내려가는데 사해 바로 옆에 여리고가 있어요. 그 여리고 앞에 이제 그 사해 요르단강하고 이렇게 만나는 땅이 넓어요. 평지예요. 그 모압 사람들도 살고 있던 그 평지인데 거기까지 간 거예요. 빨리 도망가죠. 밤에 남들 잠 신나게 잘 때 가가지고 도망을 군인들하고 왕하고 같이 도망을 이제 거기 갔는데 여리고 앞 평지에서 딱 갔는데 이 군대들이 알아채고 따라온 거죠. 무슨 군대들? 갈대아인들의 군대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바벨론 사람들의 군대가 따라와서 딱 막 말을 타고 저 멀리서 막 달려오니까 군대들이 급하니까 막 다 도망가 버려요. 원래 도망가는 그 왕에게 뭐 이렇게 호의를 안 해줍니다. 그냥 자기 살 길을 찾아서 막 군대들이 다 도망가 버리고 없습니다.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고 잘 들으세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끝까지 남아서 목숨 걸고 지키는 군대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살아남습니다. 장렬하게 죽어야죠. 근데 어떻게 죽어요? 아까 다 읽었잖아요. 비참하게 죽어요. 비참하게. 그 군대들과 함께 목숨 걸고 죽으면 그래도 그나마 그 사람은 왕으로서의 면모를 떨어뜨리지 않지만 눈알이 빠진 상태로 죽을 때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멀리 끌려가가지고. 그래서 그들의 왕을 딱 사로잡아가지고 이제 그 느부갓네살한테로 데리고 가는데, 이 하맛과 예루살렘은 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한 중간보다가 이쪽 편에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바벨론 땅보다, 그러니까 갈대아 땅보다가 이 하맛이 이쪽에 예루살렘이 더 가까운 유브라데 강가에 있었던 거죠. 근데 거기에 이제 본부를 정해가지고 이쪽과 저쪽을 다 통치하고 있었어요, 왕이. 근데 그 땅 이름이 리볼라라는 데가 왕궁이 있었던 곳이죠. 그 왕궁에서 떡 앉아서 이제 명령을 하고 있는데, 거기를 이제 데리고 가서 이제 느부갓네살한테 시드기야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딱 갖다 놓고 이제 신문을 이제 합니다. 신문하는 얘기는 여기 안 나옵니다. 다른 역대하고 열왕기하 또 다른 성경에 나옵니다. 예레미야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드기야야, 예, 너 왜 항복 안 했니? 항복하라고 하는 사람이 없더냐? 있었습니다. 이름이 뭔데? 예레미야입니다. 근데 왜 말 안 들었냐? 나 왕하고 싶어가지고 그랬습니다. 그래. 그럼 봐라. 그리고 자기 눈앞에 끌려온 아들들, 그 고관들, 이 사람들을 눈앞에서 다 죽입니다. 그리고 네가 이것이 마지막 본 것이다. 그리고 눈을 빼버립니다. 그리고 이 놋사슬은 그때 가장 강력한 겁니다. 그 절대 끊을 수 없는 놋사슬을 매가지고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거기 감옥에다 넣어놓고 죽을 때까지 놔뒀던 거죠.
유다도 그게 마지막이고 왕도 마지막이고 다 끝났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것을 주실까요? 예루살렘이 출애굽해가지고 예루살렘이 하나님 계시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예루살렘이 이제 없어졌어요. 그럼 이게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셨어요? 물론 뭐 죄를 지었으니까 그렇게 하셨지만 그거 하나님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하시지 않는다고. 예루살렘 거기에 내가 있는 게 아니다. 거기에 내가 있는 게 아니다. 너희 마음속에 예루살렘이 있다. 하나님이 그 예루살렘에 있겠다. 그걸 구약 성경을 통해서 만들어줬기 때문에 나를 예루살렘에 두려고 그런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은 이 성경을 우리 할아버지도 아니고 남의 나라인데 왜 이걸 읽어야 돼요? 그렇게 하면 아니 그거고 너들 마음속에 내가 있으려고 예루살렘을 모형으로 보여줬다. 그 모형을 너희 마음속에 있으니까 나를 너희 마음속에 꼭 간직해라. 그렇게 하려고 이렇게 예루살렘을 만들어서 예루살렘이 이런 거야 알겠지? 그리고 예루살렘을 치워버립니다. 치워버리면 그것이 바로 우리 속에 들어왔습니다. 만약에 그게 망하지 않았다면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어요. 기껏해야 할아버지 조상 앞에 제사 지내고 거기서 싸움박질하고 그래요. 왜 제사 지내다 싸움박질 할까요? 재산 문제 때문에 맏이라고 폼 잡으니까 막냉이가 대들다가 제삿날에 싸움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제삿날에 제삿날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제사도 안 지내고 죽음 장례식에도 울지도 안 하고 안 믿는 사람이 보면 아주 호로자식이지만 믿는 사람은 오히려 위로받는 날이 장례일이고 뭐 그런 것이요. 이제 오늘 방학에 들어가는 1학년도 있지만 또 군에 가는 또 1학년도 있지만 이제 사회에 나가서 싫든 좋든 직장에 나가야 되는 2학년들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직장 나가야 되지만 나가기 싫으면 뜨거운 눈총을 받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계속 공부한다 하더라도 대구보건대학은 이제 이번 학기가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믿는다면 직장을 안 가졌더라도 예수의 고난에 동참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고난 받으면 되지만, 예수도 안 믿으면서 집에 놀면 그거는 인간 말종입니다. 이제 버려야 됩니다. Discard라는 말이 있죠. 카드를 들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버려요. 쓰레기통에. 다시는 가지지 않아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 직장 다니면 직장 선교사가 되는 것이고, 학교 다니면 학교 선교사가 되는 것이고, 군에 가면 군 선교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학기 중에 이렇게 들은 말씀 이대로 때가 되면 수요일이 되면 성경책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인터넷에 들어가면 돼요. 전주감 치면 안 나와요. 하다샤 선교회 치면 제가 말씀드린 거 다 녹화해서 올려놓으니까 후배들은 잘 듣고 있는가, 뭐 말씀하는데 막 지적질하고 이러면 야들이 잘 못하고 있구나. 그리고 말씀 듣는데 조용하면 아, 대단하구나, 이렇게 하면서 같이 들어줘요. 그렇게 하세요. 저기 동영상에 유튜브에 가도 하다샤 선교 치면 나오고요. 매일매일 올라가니까 옛날 거 읽을 필요 없어요. 오늘 것만 읽으면 돼요. 들으면 돼요. 만약에 성경을 읽다가 어려우면 옛날 걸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걸 찾아서 해도 되지만 <coughs> 그렇지 않으면 이제 매일매일 들으시고, 오늘 노트 내준 것도 매일매일 블로그에 올라가니까 그 블로그에서 찾아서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누가 좋아요? 하나님이 좋아요? 제가 좋아요? 누가 좋아요? 예. 그 묵상하는 사람이 좋은 거예요. 어떻게 좋아요? 직장 없이 집에 들어앉아 있어도 그 뜨거운 눈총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도 안 믿으면서 직장도 못 구하고 집에 들어앉아 있으면 온갖 눈총을 받고 쓰레기로 변하고 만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 믿음으로 복받는 기독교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